PCE, 바로 개인 소비자 물가 지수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씨피아이, 피피아이, 생산자 물가지수, 소비자 물가지수는 끝났죠. 그런데 어떻게 됐죠? 인플레이션 못 잡으면서 영 점 구팔 이렇게 올라가면서 깜짝 놀라기도 했는데 여전히 이 미친 주식은 올라가니까 사람들이 비아냥거리는 사람도 되게 많습니다. 주식은 계속 오르지 않냐? 이거 봐. 오르는 주식만 오르거든. 주식이 전체가 오르는 거는 주식 하나만 보시면 안 되고요. 어떤 주식이 많이 올라서 그 주식의 힘을 이끌고 가느냐를 보셔야 됩니다. 저는 크게 주식도 하지 않지만 그따위로 하니까 주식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전부 돈을 잃는 거야. 워런 버핏이 얘기한 거 생각 안 나? 교훈 중에 세 가지 중에 잃지 마라. 뭐를? 돈을. 두 번째, 잃지 마라. 뭐를? 돈을. 세 번째, 믿지 마라. 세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오늘 또 한번 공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승고르는 뉴욕 증시가 씨피아이, 피피아이 두 가지를 이제 올라서 끝난 모습을 봤는데 피씨이는 이십구일 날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피씨이가 과연 개인 소비자 물가지수 가장 연준이 들여다보는 것 중에 하나이기도 하다. 이런 이야기를 드렸죠. 증시, 뉴욕 증시 삼 대 지수가 오늘 일제히 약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약 보합이었지만은 처음에 시작할 적에는 상당히 오름폭이 있는 것으로, 그래서 미쳤다 미쳤어, 사만 원 넘는구나 드디어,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결국 끝나서는 내려서 끝났습니다. 내렸다는 게 굉장히 의미를 또 둘 수밖에 없죠. 근데 조금 내리긴 했습니다. 그래서 빅테크가 힘을 쓰지 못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구글, 알파벳이 큰 폭으로 빠졌고요. 애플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것들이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 오르는 것, 내리는 것은 큰 테크들이 어, 주식시장을 이끌고 가면서 나머지 잔챙이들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모습을 한국도 똑같지요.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십구일 날 일월에 피씨이 물가지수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투자자들은 어떻게 될까? 미 연방준비제도 연준이 선언한 인플레이션 지표 중에 하나가 피씨이입니다. 그래서 피씨이 예상보다 뜨거울 것으로 나타난다. 뜨겁다는 건 올라서 우리한테 좋지 않지요. 주식하는 사람들한테는. 그리고 집을 살려고 준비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죠? 피씨이 개인 소비자 물가지수도 끝난 높았다. 아, 이거 지금 금리 내려가기 힘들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설명드렸죠. 국민학교 수준으로 설명드렸는데 understand 하고 계신가요?
그래서 지난달 예상치를 상회하며 매도세를 촉발했던 일월 소비자 물가 지수 씨피아이, 피피아이처럼 아마 피씨이가 시장을 흔들 수 있다. 그래서 아마도 막판에 오늘 삼 대 지수가 모두 내려서 끝난 것 같습니다. 경제학자들은 변동성이 큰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피씨이 전년 대비 이 점 사, 전월 대비 영 점 사 상승한 것으로 전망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번 달에 보면요. 신규 주택 판매, 모기지 주택 담보 대출 금리 상승을 예상을 하다 보니까 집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겁을 먹죠. 그래서 집이 이제 더 사겠다 했던 사람도 캔슬해버리거나 이제 안 살 수 있다라는 예상을 가질 수 있고요. 오늘 아침 하와이의 미세스 홍하고 통화를 했는데요. 하와이가 갑자기 조금 나지다가 우리나라의 특례보금자리 대출 두듯이 약간 나지는 것 같이 보였다가 갑자기 슬로우하면서 사람이 싹 개위 한 마리 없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 선생님 어떻게 생각했어요? 그거는 예상한 바다라고 이야기를 제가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전월 대비 일 점 오 퍼센트가 증가한 육십육만 천 채를 기록했다. 일월, 일월이요. 그리고 그 전달은 육십팔만 채였는데 줄어드는 것이죠. 이걸 보면은 알 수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 주식은 오르는 주식만 오른다. 엔비디아만 계속 오르고 있지요. 반도체 지수가 올해 십일 점 칠 퍼센트 오를 때 중소형주 러셀 지수는 일 점 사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엔비디아가 지금 주식시장을 이끌고 있는데요. 팔백까지 지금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 그런데 팔백까지 가려고 그러다 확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어디까지 지금 뭐를 맞춰야 할지 지금 아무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지요. 경기가 워낙 전 세계가 안 좋은데 미국만 지금 왜 저렇게 핫하냐. 주식이 미쳤다 미쳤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그런 내용을 보면은 어디에 적을 둬야 되나. 이리 봐도 저걸 둘 수 없고 저리 봐도 저걸 둘 수 없고 이 말했다 저 말했다. 어, 어저께 고준석 교수님이 얘기한 거는 또 이런데 방미 씨는 또 이런 얘기를 하고 서로가 틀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걸 어디다가 적을 두고 <laughs> 내가 잘 맞춰서 공부를 해야 되나 여러분들이 판단을 잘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다 생각과 분석이 틀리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경기 민감주는 당분간 아마도 부진할 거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시면 되고요. 에이아이주는 바람을 계속 이제 잡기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천 달러 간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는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지금 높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먹을 게 없다 생각하시는 분 들어가시면 큰일 나겠죠.
자, 시장을 보면요. 그런데 워런 버핏, 다이먼, 제이미 다이먼입니다. 오늘 제이미 다이먼 잘 인터뷰 안 하시는데 오늘 조금 인터뷰를 좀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베이저스 주식을 계속 아마존이죠. 계속 갖다 판다. 이유가 뭘까? 이유가 뭘까? 그런 겁니다. 오늘 주식을 유난히 갖다 팔아버렸다. 메타의 주인공 바로 마크 저커버그. 페이스북 그럼 아시죠? 그 주인공의 사장입니다. 그래서 꾸준히 메타 주식을 지금 계속 매도하고 있습니다. 높았죠. 지금 주식이 뭐 최고죠. 사만 일보 직전에 지금 올라갈까 말까. 오늘 한 번은 또 깨졌다가 또 사만 밑으로 빠지기도 했는데 계속 파는 거 왜 그럴까? 재벌들이 왜 그럴까는 여러분들 판단 잘 하셔야죠. 메타의 주인공 마크 저커버그뿐이 아닙니다. 아마존의 아까 얘기했던 제프 베이조스, 이 사람 왜 그러죠? 계속 주식을 갖다 팔고 있고요. 어허, 워런 버핏. 버크셔 해서웨이 지난해 사 분기에도 애플 보유 주식을 일 점 일 퍼센트를 매각해 버렸습니다. 아, 우리 나이 백 세가 이제 가시는 우리 워런 버핏, 아, 안타까워요. 친구가 찰스 멍거, 찰스 멍거, 멍거. 그래 햄버거 드시면서 생각을 하시겠죠. 눈물이 난다. 네가 다 만든 회사나 다름없는데 고마워 찰스 멍거. 미국은 형 이런 거 안 하죠. 다 반말로 이제 친구죠. 그래서 버크셔의 방향을 실제로 바꿀 수 있는 미국의 소수에 불과한 그런 기업들은 버크셔와 다른 투자자들에 의해 이미 선택됐다. 가치가 있으려면 주가가 매력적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애플을 말한 것일 수도 있다는 것인데 왜 애플을 갖다 팔았을까요? 뭐 조금 일, 이기는 한데, 하지만 뭔가가 그래도 앞으로 내다봤을 때 아, 이거 뭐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워런 버핏 회사에서 계속 주식을 조금씩 내다 팔고 제일 먼저 일찌감치 난리가 났어요. 일본 주식 이게 뭐죠? 일본 주식 아, 아 이거 뒤늦게 들어가기도 참 힘들고요. 뭐 좀 알아야 들어가는데 뭐 알지도 못하는데 방미가 갑자기 일본 주식에 막 들어갔다가 깨지면 어떡합니까? 일본 주식은 네, 돈은 준비를 구백 원 선에 바꿔놓고 예, 무서워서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벌써 과감하게 찔러버린 워런 버핏 우리 사장님. 어떻게 그렇게 잘 초이스를 하시는지. 일찌감치 작년에 벌써 하지 않았습니까? 초반에. 그래가지고 전 세계 모든 인간들이 들어와가지고 지금 일본 주식 엔화가 떨어지는 그런 네, 좋은 것을 맛보고 있는 첫 번째. 그리고 그 엔화 떨어진 것 대비 주식까지 반대로 올라주면 아 이거는 정말 최고의 돈벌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또 주식을 갖다가 아, 워런 버핏은 일본 주식은 안 팝니다. 계속 사들이면 모를까. 자, 여기에 주말에는 제이피 모건 체이스 씨이오죠. 제이미 다이먼, 제이피 모건 주식 팔십이만 이천 주를 매각해 버렸다. 이렇게 신고를 했습니다. 자그마치 일억 오천만 달러 규모 어마어마한 주식 와, 지난해 시월 보유 주식 총 팔백육십만 주 중에 백만 주를 매각할 계획이라고 이미 미리 양심 선언을 했죠. 이거 양심스러운 분이에요. 이분은 뭐 나쁜 짓을 안 하시는 분이에요. 팔면 판다. 그러니까 너희들 알아서 해라. 어? 나 팔 거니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이제 이렇게 제일 높을 때, 아, 미국 주식 지금 최고죠. 높을 때 신고가, 제이피모건 주가는 신고가를 칠 때 팔아버렸습니다. 제이피모건 측은 다이몬은 회사 전망이 매우 유망하다, 이렇게 여기고 있으며 앞으로 보유 지분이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지속되리라 이렇게 생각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최고 잘 나가는 게 제이피모건이죠. 유럽에다가도 잘못 투자해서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긴 하지만요. 자, 거기다 월마트 소유주인 월튼 패밀리. 아, 월튼 패밀리 가족들이 지금 지난주에 팔백팔십이만 주, 자그마치 십오억 달러 규모의 또 주식을 매각해버렸습니다. 월마트 소유주들이 팔백팔십이만 주. 엄청나게 갔다. 저번 주가 아마 최고 고점이라는 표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최고였죠. 저도 아마도 제가 주식을 어마어마하게 가지고 있었다면 저번 주에 팔았을 가능성이 높죠. 아, 이거 대단합니다. 이 사람들. 거기다가 이 여자는 뭐 잘 뭐 팔았다 샀다 할 때마다 다 적자 보는 여자. 캐시우드, 돈나무라고 우리나라에 알려져 있는 아크 인베스트먼트 운영자가 엔비디아, 엔비디아 그리고 티에스엠씨 주식을 팔았다. 별 뭐 중요한 내용은 아닙니다. 이분은 워낙 틀리기 때문에. 자, 골드만삭스 프라임 브로커는요, 지난주 사 일 연속으로 기술주를 또 매도했다고, 자기가 매도하고 있다, 계속 팔았다. 골드만삭스 프라임 브로커리, 이런 사람들이 돈이 뭐 수조 원을 운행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수조가 아니고 수십억 조죠. 그래서 계속 기술주를 매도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매도 강도도 강해서 지난 오 년간 판매 강도를 백 분위기로 보면 구십팔 분위기에 해당하는 빠른 속도로 팔아치웠다. 그래서 그 이전 육 주 연속으로 기술주를 사들였는데 지난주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전후해서 매도해버렸다. 참 대단합니다. 개미들이 들어가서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지금 상황이 벌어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